우리 중에 어떤 분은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고 모두에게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아보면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기엘 집사님 아들 기우찬이가 군대에서 휴가를 나와서 제가 기도를 해주면서 물었어요. 군생활이 힘들지는 않더냐? 혹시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없더냐? 그러니까 고참 중에 하나가 자기를 좀 힘들게 하는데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그래요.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경험해 봤을 거예요. 꼭 한 사람 이상이 있습니다. 누구나 있습니다. 누구나. 그 고참 나를 괴롭히던 사람 제대하면 없을 것 같지만 대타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대타가 나와요. 그래서 항상 있는 거예요. 직장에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나를 괴롭히는 그분 떠나면은 하, 자유일 것 같지만 그 사람 떠나면 하나님이 또 다른 대타를 세우세요. 그러니까 구관이 명관이라고 지금 있는 그 사람이 차라리 낫다. 유대교 교리에 의하면은 열 명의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 한 사람은 이유 없이 여러분을 미워하고 여러분을 헐뜯고 여러분을 비난하는 사람이다. 열 명 중에 두 사람은 여러분을 좋아하고 여러분을 사랑해주고 여러분과 함께 해줍니다. 나머지 일곱 사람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여러분에게 무관심한 사람이다. 유대교 교리에 그렇게 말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살 것이냐입니다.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행복이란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사느냐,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나를 미워하는 그 사람에게 계속 그 사람만 생각하면서 나도 미워하면서 그렇게 살 것이냐, 아니면 나를 사랑해주는 그 두 사람과의 관계를 잘 가지면서 거기에서 행복을 찾고 그렇게 살 것이냐. 여러분, 나에게 무관심한 일곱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두 사람이 있다라는 것에 감사하면서 행복해하면서 사시는 그런 축복된 삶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고 모두에게 인정받고 싶어 하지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도 오직 한 사람에게는 끝까지 인정을 못 받아요. 누구예요? 가룟 유다예요. 예수님 같은 분도 가룟 유다에게 인정을 못 받고 사랑을 못 받으신 거예요. 하물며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겠어요? 그러니 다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라지 마세요. 교회에서 모두가 다 나를 사랑해 주리.
목, 저는 담임 목사인데도 여러분들이 다 저를 사랑하시는 것은 아니잖아요. 또 저를 안 사랑한다고 해서 그분이 정말로 제가 미웠고 저를 안 사랑하고 제가 <laughs> 싫으면은 교회를 떠나셨겠죠. 또 그것은 아니거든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조금 미워한다고 해도 여러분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여러분이 못나서도 아닙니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모두에게 인정받으려는 그런 마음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야곱의 축복을 읽어보면요, 요셉은 하나님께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의 복을 받습니다. 야곱이 나이가 많아서 병들어 누워있을 때 요셉이 애굽에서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데리고 병문안을 왔어요. 그때 아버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그럽니다. 너의 두 아들 에브라임 므낫세를 내가 양자로 드리겠다. 손자를 양자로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아들로 삼겠다라는 거예요. 손자를. 그렇게 해서 법적으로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할아버지 야곱의 아들들이 됩니다. 양자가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형성할 때 각자 한 지파씩을 차지하게 돼요. 네 지파가 빠진 자리에 요셉의 아들 하나가 들어가고 요셉의 자리에 그 아들 하나가 들어가서 결과적으로 요셉은 갑절의 복을 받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갑절의 복을 받는 것은 그가 헌신을 했기 때문이에요. 복은 상입니다. 그냥 주어지지 않아요. 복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헌신이 있어야 돼요. 상은 뭔가 잘해야 받는 것이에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는 거예요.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러나 복은 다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그 복은 헌신이 있어야 돼요. 뭔가 잘해야 됩니다. 복은 품삯이에요. 상입니다. 품삯은 일한 일꾼에게만 주는 것이죠. 그러잖아요. 구원은 선물입니다. 선물은 일 안 해도 그냥 주는 거예요. 그러나 복은 상이고 품삯입니다. 일한 일꾼에게 주는 것이에요. 창세기 사십구 장 야곱의 축복에 보면 네 지파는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를 받습니다. 사십구 장 오 절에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야곱의 축복은요, 야곱이 하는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복입니다.
거기에 예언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지파예요. 분명히 이 야곱의 축복을 보면 그 노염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다. 어느 아버지가 아들에게 저주를 선포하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죠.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그런데 이 레위 지파가 나중에 하나님의 성직을 받는, 가장 하나님께 사랑받는 성전에서 일하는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주시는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레위 지파는 놀랍게도 저주를 받은 지파인데 저주를 축복으로 바꾼 거예요. 우리도 여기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그 비결, 비법, 그걸 배워야 하죠. 레위 지파는 어떻게 저주를 축복으로 바꿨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레위 지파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시므온과 레위는 저주를 받아요. 그래서 시므온은 계속적으로 가장 작습니다. 이스라엘 지파 인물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는 그렇지 않아요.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것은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레위 지파의 모세와 아론이 헌신을 하고, 그리고 정말 결정적인 헌신이 있어요. 레위 지파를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꾸는 결정적인 헌신이 어디에 나오느냐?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두 돌판 가지고 내려오잖아요. 그런데 아래에서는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냥 광란의 춤을 추면서 우상에게 절하면서 난리가 났죠. 모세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 만들어주신 십계명 두 돌판을 그냥 아래로 던져서 깨버리거든요. 그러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설 자는 앞으로 나와라. 하나님 편에 설 자 앞으로 나와라. 그런데 아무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섬긴 그 우상이 뭔 줄을 알겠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선포를 하는 겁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하나님 편에 설 자 앞으로 나와라. 아무도 안 나와. 오직 누구만 나와요? 레위 지파가 나오고. 하나님이 그걸 보신 거예요. 그 순간 레위 지파에 임했던 저주가 축복으로 바뀐 줄로 믿습니다. 레위 지파의 그 헌신. 다른 열한 지파는 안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지 않겠다라는 거죠. 나오질 않는 겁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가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단하고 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레위 지파와 손을 잡고 레위 지파가 성전에서 일을 하는 제사장이 되고 성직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헌신을 통해서 저주가 축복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헌신을 하면 하나님 반드시 그 헌신에 대한 보답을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복음 받고 싶은데 헌신은 안 하고 싶어 하세요. 이제 연말에 되어가는데 뭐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뭐 대부분의 교회에서 다 같은 일이 벌어진다고 그래요. 목사님, 교사가 너무 힘들어요. 주방봉사 너무 힘들어요. 교회 주보에다가 차량 운행하실 분 광고 내고 두 달을 기다려도 운행하실 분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우리 김경호 집사님, 김지용 집사님 만나서 부탁을 했더니 정말 두 분에게 감사해요. 두 달을 넘게 기다려도 누가 하시겠다고. 한 주는 하실 수 있죠. 우리 박종만 집사님께도 감사합니다. 그동안 수고를 정말 많이 해주셨죠. 복은요, 상이고 품삯입니다. 대가입니다. 품삯은 일을 한 사람에게 주는 것이죠. 복을 받고 싶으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헌신이 있어야 돼요. 헌신은 안 하고 복 받으려고 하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헌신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반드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자신들은 큰 지파요 수가 많은데 너무 작은 땅을 분배받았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지도를 그려놓고 제비뽑기로 분배를 받거든요. 근데 일 번으로 유다 지파가 분배를 받았어요. 이 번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요셉 지파가 이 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왜 우리는 큰 지파인데 한 기업만 받느냐? 너무 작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사실 이건 좀 복잡해요. 왜냐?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에서 땅을 차지했거든요. 그러잖아요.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받은 땅은 절대 다른 지파와 비교했을 때 작지 않습니다. 그 인구수에 비해서 작지 않아요. 그런데 욕심을 부리는 거죠. 욕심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하느냐? 십오 절 보세요. 함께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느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아멘. 브리스 족속과 느바임 족속이 살고 있는 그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그 땅을 개척하라. 여기서 개척하라는 말이 개간하라 그런 뜻이에요. 산림이니까 나무를 베어내고 개간하라 그런 의미거든요. 히브리어로 빠라라고 그러는데 창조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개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땅에 살고 있는 브리스 족속과 느바임 족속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느바임 족속은 신명기 삼 장 십일 절에 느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라. 한 규빗이 약 사십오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면 침대가 아홉 규빗이 돼요. 사 미터라는 얘기입니다. 침대가 길이가 사 미터예요. 옆으로 폭이 일 미터 팔십이에요. 혼자 자는 침대가, 혼자 자는 침대가 옆에가 일 미터 팔십이고 길이가 사 미터예요. 그러면 키는 얼마나 될까요? 침대 길이가 사 미터니까 <laughs> 키가 얼마나, 저 같은 사람이 누우면은 절반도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느바임 족속의 키가 얼마나 될 것 같아요? 키가 삼 미터 이상 된다라는 거예요. 완전 거인입니다. 이런 거인 누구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골리앗 맞습니다. 그런 골리앗과 같은 거인들이 그 산림에 살고 있는 거예요. 땅을 더 달라고 했더니 산림이라도 개척하라. 여러분이 에브라임 사람이라면 평야, 평지를 갖고 싶겠어요? 산을 갖고 싶겠어요? 당연히 평야죠. 평야를 욕심내가지고 더 달라고 한 것인데 숲을 개간해서 가지라는 거예요. 십팔 절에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산림을 개간한 만큼, 개간한 만큼 너가 그 산을, 나무를 베어내고 개간한 만큼 네 것이 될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하지만 고생하지 않고 종자를 뿌릴 평야를 원하고 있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게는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땅은 갖고 싶은데 고생은 안 하고 싶은 거예요. 특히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인족, 느바임 족속과 싸우려고 생각하니까 오금이 저리는 거예요. 목숨 걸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 요셉 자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뭐라고 그러느냐? 십육 절 함께 읽어봅니다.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 벳산과 그 마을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매. 그 산지는 너무 좁아서 안 됩니다. 또 그 땅에 살고 있는 자들은 전부 용맹하고 철병거가 있는데 우리는 도저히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십 년 전에 이렇게 말한 사람들이 있죠. 우리는 그들과 싸워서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정탐꾼 열두 명을 보냈는데 돌아와서 보고할 때 열 명의 정탐꾼들이 뭐라고 합니까? 그들과 우리를 비교할 때는 뭐 같아요? 메뚜기와 같아요. 메뚜기 신앙이거든요. 메뚜기 신앙 가지고는 복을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복을 받을 수 없어요. 메뚜기 신앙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메뚜기 신앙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사십 년 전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고 그래요? 아니라 그들의 신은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메뚜기 신앙 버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의 신앙 가지셔야 돼요. 땅 분배할 때 갈렙을 보세요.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러면서 헤브론 땅을 달라고 요청했어요. 지금 여호수아 십칠 장이잖아요. 이 앞에 땅을 분배할 때 팔십오 세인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런데 이 산지가 무슨 산지냐? 헤브론이에요. 헤브론에 누가 살고 있어요? 헤브론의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어요. 옛날 이름. 그런데 아르바의 땅이라는 기럇 아르바. 아르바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이 아르바가 누구냐? 여기 말하는 느바임 족속 중에 가장 키가 크고 가장 장대한 자들이 아르바예요. 그런데 갈렙은 그 거인들 중에 그 거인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했습니다. 이게 바로 갈렙의 신앙.
그런 모습을 보고서도 요셉 자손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땅은 갖고 싶은데 고생은 안 하고 싶고, 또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인들이 두려워서 감히 싸워보고자 하는 그런 용기도 내지 못하는 정말 못난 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산림이라도 개척하라. 너희에게는 능력이 있으니 충분히 거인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어요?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뜨린 게 아닙니다. 누가 무너뜨리셨어요? 하나님 무너뜨리셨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살면서 늘 느끼는 것인데 하나님이 주지 않는 것은 별 방법을 다 써도 절대 내가 차지할 수가 없더라. 하나님 여러분에게 주셔야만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리 욕심내도 하나님이 안 주면 소용이 없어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별 최신식 무기 가지고 싸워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산림이라도 개척하십시오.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빌립전도 교육받을 때 매번 하는 말이 나가면 있고 안 나가면 없다. 나가면 전도해서 모시고 올 사람이 있지만 안 나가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교회만 방에 가만 앉아있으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영업하시는 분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보험하시는 분, 물건 팔러 다니는 영업하시는 분들 나가면 있고 안 나가면 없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 있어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헌신이 있어야 돼요. 헌신이. 반드시 나의 노력이 있어야 돼요. 구원은 놀라운 겁니다. 왜냐? 구원은 여러분의 헌신으로, 여러분의 노력으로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정말 가치 있는 것들은 다 우리에게 공짜로 주세요. 햇빛을 돈을 받고 만약에 사야 된다면 얼마나 많은 돈을 줘야 되겠어요? 공기를, 산소를 만약에 하나님이 돈을 받고 마시도록 한다면 우리 중에 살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요즘에는 물을 돈 주고 사서 마십니다만, 그러나 진짜 모든 물을 돈 주고 사서 마셔야 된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나님이 다 그냥 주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하지만 복은, 상은 이거는 반드시 노력이 있어야 되고 헌신이 있어야 돼요. 헌신하지 않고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학생이 공부하지 않고 성적 잘 나오기를 바라는 것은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어리석은 겁니다. 마찬가지로 열심히 일하지 않고 부유하게 살기를 바라는 사람과도 똑같은 거예요. 분명하게 오늘 여호수아의 말, 살림이라도 개척하라. 개척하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싸워서 이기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개척하지 않고 개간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개척해야 될 살림은 뭡니까? 분명한 것은 수고를 해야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움직이십시오. 살림이라도 개척하십시오. 개척한 모든 땅이 여러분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